서브로 시작합니다. 이번에 짧게 잘 건네줍니다. 왼쪽 스파이크!
조금은 편하게 공격을 해주고 있는 임성진이에요.
움직이면서 득점 확률을 높였는 반격 기회 한국전력 추격 기회 스파이크!
중요해요. 좀 많이 났던 분위기를 따라잡을 수 있겠네요.
그렇습니다. 세 명의 블로커를 따돌리고 있는 임성진 나와서 받아줍니다. 왼쪽 그렇습니다.
모습이에요. 분명히 두 명, 세 명이 쫓아오는 상황에서도 이런
달리고 있습니다. 중앙 후위 공격 성공입니다.
내준 상황에서 지금 잘해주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두 명의 사이를 잘 뚫어냈던 임성진
그리고 막심의 공격 수비가 됐습니다. 추격 기회 그렇습니다.
정말 소중히 여기네요.
21대 24 세트포인트입니다. 세트를 막심의 공격, 막심의 연결 올라갑니다. 야마토 세터 왼쪽
리시브가 좀 많이 흔들렸던 지난 세트보다는 더 좋아질 것으로 보여요.
아트 배구를 했던 두 팀인데요. 자, 올라갑니다. 들어 보입니다.
네.
서브 좋아요. 14대 15. 임성진, 신영석.
네, 대화를 많이 합니다.
네. 자, 강서브로 홍 선수. 왼쪽 막혔 세터 이석공. 다시 넘어가는 볼입니다. 승부를 걸 수 있는 타이밍이 왔습니다. 갑니다. 정지석이.